안녕하십니까, BMW 두남자 김용혁 대리.
권형주 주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3 시리즈 두 개의 차종을 준비를 했죠.
320i 투어링이랑 320i M 스포츠 두 차량을 가지고 왔는데 비교하면서 간단 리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이 차량이 320i 일반 세단 형태고요. 왼쪽에 있는 게 투어링 차량입니다. 왜건 라인으로 형성이 된 차량이고요. 전면부 기준으로만 보면 똑같은 차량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같은 형태를 자랑하고 있고요. 3 시리즈 같은 경우가 베이스 트림이랑 M 스포츠 트림의 차이가 조금 있죠. 전면부에서는 이 순정 블랙 그릴이 디자인적으로 차이를 조금 이뤄내고 있습니다. 기본 베이스 모델은 크롬 형태로 들어가고 있고요. 하단부 소재도 보시는 것처럼 블랙 하이 글로시 소재가 아니라 디자인적으로는 당연하지만 M 스포츠가 훨씬 더 스포티한 형태를 이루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다른 차량이구나 좀 이제 느낌이 오실 겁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시는 3 시리즈의 형태 바로 이 차량이죠. M 스포츠다 보니까 블루 캘리퍼 블랙 하이 글로시 소재로 같이 들어가 있고요. 휠 디자인 형태도 아예 동일한 형태로 들어가 있습니다. 투어링 차량 같은 경우에는 크기는 동일합니다. 전폭, 전장, 길이 같은 경우도 다 동일하고요. 근데 왜건 형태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패밀리카 위주로 사용하는 용도에서는 투어링 차량이 훨씬 좋다. 여러 사람이 타는 경우가 아니면 일반 3 시리즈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뒷모습 같이 보고 계시죠? 확실하게 투어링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해치백 왜건 형태로 쭉 떨어지는 라인, 일반 3 시리즈 같은 경우는 전통적인 세단 라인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일반 3 시리즈 같은 경우 보시면 기본 베이스 트림에는 전동 트렁크가 빠져 있지만 M 스포츠라서 동일하게 둘 다 들어가 있고요. 차량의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는 일반 3 시리즈가 480리터 용량을 띄고 있습니다. 동급 차량 대비해서 트렁크 공간은 꽤 널찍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양쪽에 홈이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에도 작은 짐들 적재 가능하시고 이쪽에 그물망 있어가지고 짐을 적재하시기에 편리하실 거예요. 그리고 폴딩 레버가 있어서 좀 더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아요. 투어링 차량 같은 경우는 일반 3 시리즈랑 약간 다른 점 보시면 일반 3 시리즈와는 다르게 뒷유리를 따로 개폐가 가능하다는 점, 트렁크를 열지 않고 작은 짐들 꺼낼 때 굉장히 좀 편리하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전동 트렁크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일반 3 시리즈랑 적재 공간이 조금 달라요. 20리터 큰 용량으로 500리터의 크기를 자랑하고 있지만 높이가 트렁크 공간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실제로 짐을 적재하신다고 하시면 훨씬 더 많은 짐이 적재가 가능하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다른 차들처럼 뭐 공간이 넉넉하진 않지만 작은 짐들이나 이런 거 수납하실 때는 꽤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편하게 투어링 차량 같은 경우에는 폴딩이 가능하시고요. 3 시리즈와는 다르게 투어링 차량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가림막이 있어가지고 짐들 가리시는 용도, 넘어지지 않게 고정하시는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 전반적으로 이 봤을 때 각각 개별적으로 보면 차이를 크게 잘 못 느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화면상으로 트렁크 공간을 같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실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320i M 스포츠도 그렇고 투어링도 그렇고 저희 시승차는 전부 다 꼬냑 시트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간단하게 뭐 베이스랑 M 스포츠 차이점 알려드릴 건데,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ambient light 따로 들어가지 않고요. 핸들도 베이스는 밑에 대가 없는 일반 베이스 핸들 이렇게 들어갑니다. 인테리어 트림 같은 경우에도 은색의 무늬가 들어간 패턴으로 M 스포츠는 들어가는데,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약간 나뭇결 무늬로 들어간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베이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하이파이 스피커가 들어가고요. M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하만카돈 들어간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 시리즈랑 투어링 비교하시는 분들이 제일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 뒷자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차량은 투어링인데 포지션을 일단 맞춰놨고요. 제가 앉았을 경우 legroom 같은 경우에는 한 개 반에 반 정도 주먹 정도 들어간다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헤드룸 같은 경우에는 주먹 한 개에 조금 더 남는 정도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 키가 178 정도 되는데 이 정도면 사실은 차 타고 다니는데 크게 무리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제일 좋은 점이 일반 320i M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썬루프가 앞에만 보이게끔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제 3투어링 같은 경우에는 파노라마 썬루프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뒤에서 개방감이 더 좋아서 그런지 뒷자리가 더 넓게 느껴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목적 자체가 이제 패밀리카 용도인 경우가 많아서 수동이긴 하지만 선블라인드도 같이 들어가고요. 320i M 스포츠 세단이고요. 뒷자리 제가 앉았을 때 이 포지션도 똑같이 맞췄거든요. 뭐 제원이 같아서 그런지 legroom 자체도 똑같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제일 차이가 나는 게 헤드룸이 주먹이 한 개가 조금 안 들어갑니다. 그것도 그렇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썬루프가 차이가 좀 있어서 그런지 좁아 보이는 느낌 느껴지긴 하는데, 사실 뭐 3 시리즈 뒷자리 고민이 좀 많으시잖아요. 근데 뭐 저희가 이제 탔을 때 와 진짜 너무 편하게 갈 수 있다 뭐 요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뒷자리 타기에는 나쁘지 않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세단 모델에는 따로 이제 선블라인드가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3 시리즈의 뒷좌석에 설명드리고 싶은 부분이 시트 길이죠. 다른 차량들보다 훨씬 깁니다. 그래서 용혁 대리가 이제 지금 앉아있는 형태에서도 무릎 접히는 부분까지 닿을 정도로 시트 길이가 길어서 착좌감이 굉장히 편안하고 뒤에 꽤 장거리 가도 큰 무리가 없다.
그리고 이제 밑에 발 넣는 공간 자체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되게 편하게 갈 수가 있어요. 화면상에는 뒷자리가 이제 아무래도 입구도 좁고 시트가 길다 보니까 더 좁아 보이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사실 시트가 진짜 깁니다. 거의 끝까지 다 받쳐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거든요. 형주 주임이 앉아있는 3 시리즈 뒷자리 좁지 않나요? 인기가 많은 영상인데 뭐 그거 보시고 오신 분들도 있고, 오시면 실제로 앉아보시고 괜찮다고 하시지 않나요?
영상으로 본 것보다 앉았을 때 편안하고 공간적으로 크게 부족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 주시는 분이 훨씬 많으시죠.
생각보다 좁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넓은 편이네요 하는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BMW 하면 이제 뒷자리 각도 얘기 많이 하시는데 각도가 너무 서 있는 편은 아니라서 목 붙이고 가시기에는 크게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은 이유가 가장 큰 게 그 3 시리즈 투어링 차량이 있는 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BMW를 이때까지 뭐 좀 타시고 많이 관심 있게 봐주셨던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공간적으로 조금 더 넓게 사용이 가능한 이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비교해서 오늘 영상을 찍었고요. 이 차량이 조건이 괜찮죠?
아주 괜찮죠.
<laughs> 괜찮죠?
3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대기가 크게 많이 긴 편도 아니고 할인이 아주 많이 늘었습니다.
저희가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찍는 영상들도 있고 조건이 괜찮아서 영상을 고를 때도 있는데 이번에는 둘 다입니다. 출고도 빨리 되는 편이고 조건도 괜찮고 3 시리즈가 이제 투어링 차량, M스포츠 차량 둘 다 시승차가 있기 때문에 색상도 좀 다양하게 보실 수가 있고 상담 뭐 시승 이렇게 보시면서 합리적인 선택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 영상을 또 준비했고요.
또 저희가 새로운 금융 상품이 나왔는데요. 리스 상품이긴 한데 넥스트 드라이브라는 운용 리스 상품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3 시리즈를 구매를 하고 5 시리즈를 구매한다. 그 5 시리즈에 대한 혜택이 좀 많은 혜택이 들어가기 때문에
월납임료 지원이 굉장히 많이 나갑니다.
그렇죠.
500만 원 정도 나가죠. 그래서 조건도 괜찮고 이런 금융 상품도 이 3 시리즈에 한해서 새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궁금하셨던 부분 상담 원하시는 분들 제 두 남자한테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MW 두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ause we were never meant to be. Dum dum da dum day. Dum dum da.